안녕하세요, 봉유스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 아침이 또 밝았습니다. 금방금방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영웅님에 대한 소식을 전하다 보면 일주일이 훌쩍 지나가죠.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이번 주 목요일날 드디어 대망의 서울 콘서트 피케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피케팅으로 불리우는 티켓팅, 꼭 많은 분들 성공하시기를 너무나 개인적으로 기원을 하며, 이번 대전 콘서트 때에 이 영웅님에 대한 부담이 얼마나 많이 쏟아졌는지 정말 이런 소식까지 있었습니다. 이번 콘서트 후기에 가장 눈이 들어왔던 글이기도 한데요. 볼콕 하는 것과 손총알을 맞고 기절했다가 잠시 깨어나서 후기 쓴다 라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우리 앞에 앉아있던 어느 남성 팬분, 30대로 추정되는 키 180 이상 되는 건장한 체격의 남성분 옆에 여자분도 있어서 같이 따라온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다 하기에는 너무나 잘 차려입은 정식 굿즈와 티셔츠, 모자, 응원봉, 마스크까지. 이게 아무래도 함께 간 친구도 가짜가 하나라도 보이면 가차 없는데 그냥 따라온 게 아니라 정말 찐팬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 공연 내내 근데 미동도 없었어. 그래서 또 우린 찐팬이 아닌가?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남자 팬 옆에 앵콜 때 비어있는 틈만 노리고 있었었어. 어차피 저 남성분이 꼼짝 안 하고 앉아있을 것 같아 잽싸게 그쪽으로 다가가 인생 찬가를 부르는 영웅님과 하이파이브를 해내자 라며 친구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작전을 짜고 있었고, 인생 찬가 후반부 영웅님이 돌출 무대를 향하자마자 벌떡 일어났는데 그 남성 팬분이 오히려 펜스에 딱 붙는 거였다. 옆에 앉았다가 우리는 오히려 큰일 날 뻔했어. 어쨌든 우리도 돌출 무대니까 엄청난 경쟁 속에서 난장판이었어. 있는 힘껏 팔을 뻗었지만 정말 손끝 닿았을까? 어버버 하고 있는데 영웅님이 내 옆에 그 남자 팬에게 가더니 남자들끼리만 하는 하이파이브 파이팅 넘치게 팍팍팍 소리랑 파워가 장난 아니었어. 난 그 모습을 보고 바로 옆에서 벙쪄서 쳐다만 보고 있었고, 마치 영웅님과 그 남성 팬 둘만의 세상이었다고나 할까? 그 남성 팬 표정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더라. 우리는 말없이 방석을 꼭 품에 안고 허허 웃으며 나왔어. 역시 남장을 하는 것이 답인가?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쉽게 말해서 이 영웅님의 팬으로 보였던 정식 굿즈로 온몸을 도배한 남성 팬분이 너무 근엄하게 가만히 있어서 그냥 따라온 사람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영웅님이 이분을 발견하자마자 그냥 남자들끼리 하는 격렬한 하이파이브를 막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한번 전달해드렸죠? 많은 팬분들이 아, 이거 남장을 하고 콘서트장을 가야 하는 게 아닐까. 왜냐면 남성 팬만 발견했다 하면 영웅님이 무조건 손을 잡아주거나 악수를 하거나 하이파이브를 하니까 이게 너무 부럽다라는 의견이 있었던 거죠. 자, 이런 영웅님의 재미있는 콘서트, 요번 콘서트 실황 영상이 유튜브에 미리 공개됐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콘서트장을 가진 못해도 이 분위기만으로도 이미 일반 팬분들이 아닌 일반 여성들은요, 이렇게 반응이 쏟아집니다. 나를 믿고 가. 내가 가고 싶어진다. 우리 할머니도 간다. 진짜 히어로 지금 꿈꾸는 것 같겠지? 흥해라. 영상이 때깔도 좋네. 티켓팅 잘해야 한다. 엄마 효도로 따라갔다가 너무 재밌어서 나 한 번 더 갈 예정이야. 엄마가 살면서 진짜 이렇게 무언가에 푹 빠지고 행복한 걸 처음 봐서 너무 좋다. 티켓팅은 너무 힘들어 진짜. 친구 사촌 언니의 친구. 사실 남이야. 티켓팅이 도와줬는데 잘 보고 오셨나 모르겠다. 재밌어 보인다. 엄마 미안해. 다음에 꼭 보내줄게. 다음 주에도 실패하면 <laughs> 난 쫓겨난다. 아마 다음 주가 아니라 이번 서울 콘서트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와, 아이돌이네. 역시 국내 1군이다. 대박이다. 내년에도 해줘요. 내년엔 효도 예약. 영웅님의 콘서트로 수많은 자녀분들이 효도를 하고 있다 보니 매년 콘서트를 열어준다면 어떻겠습니까? 난리 나지 않겠습니까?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할 거라니 대박이다. 재밌긴 하더라. 다시 봤다. 진짜 아이돌 같다. 어머님들이 제대로 정착하신 것 같다. 재밌고 키 크고 얼굴 작더라. 10대부터 80대까지 연령층이 엄청 다양하게 오더라. 맞아, 키 크고 얼굴 작더라. 이게 팬들이 아니라요, 일반 여성들의 반응입니다. 전 연령층이 다양하게 와서 트롯부터 우리 세대 감성 노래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게 너무 좋았어. 내가 다 벅차오른다. 엄마가 소녀처럼 막 좋아하고 신나는 거 보면 괜히 눈물 나고 그러던데 그냥 기분 좋더라. 엄마 되게 좋아해. 생기 넘쳐. 저기에 나도 있다. 우리 엄마도. 와, 대박이다. 어른들 재밌게 노시니까 너무 보기 좋다. 어제 엄마랑 모시고 갔다 왔는데 응원봉이랑 옷도 사고 너무 좋아하셔서 눈물이 났다라는 반응도 쏟아진 겁니다. 이게 놀랍게도 팬분들이 아니라 일반 여성들의 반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영웅님의 콘서트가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습니까? 항상 영웅님 이야기했죠. 위로와 감동을 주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영향력이 선배 가수님들에게도 뻗쳐나갑니다. 아침마당에 등장한 스타 노래 강사 임성환님이 하루 6,000명의 분들을 모아놓고 노래 강의를 할 수 있는 비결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아침마당에 등장하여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표현이 되었느냐, 이러한 말을 합니다. 특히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진의 임영웅도 자신의 공식 유튜브를 통하여 감사 영상을 남길 정도로 스타들의 스타로 유명한 임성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사실 영웅님이 예전 노래교실 활동을 할 때 무명 시절 임성환님이 엄청나게 챙겨줬던 건 다들 알고 계신 사실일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영향력이 오히려 자신에게 베풀어줬던 분들에게 되돌아가서 이분들도 더 왕성한 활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걸 보고 윈윈 구조라고 하지 않나. 함께 성공하는, 더불어 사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유튜브의 생태계는 사실 경쟁과 어떠한 견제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요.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보면 이런 유튜브도 이 정도의 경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연예계는 오죽하겠습니까? 하지만 영웅님은 남들과 확연히 다른 행보를 보이죠. 화합하고 오히려 서로가 윈윈하고 또 특별히 무언가를 티내게 하지 않아도 알아서 좋은 미담이 쏟아지고 영웅님의 영향력으로 주변 분들이 더 승승장구하는 그야말로 굉장한 슈퍼스타의 면모가 드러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영웅님의 스타성 누가 발굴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신정훈 대표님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신정훈 대표님이 영웅님을 뽑았던 이유 기억나시죠? 다른 것보다도 근면성실해 보였고 이 가요계에 이런 순수하고 성실한 청년 한 명쯤은 있어도 좋겠다라는 생각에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규모가 크건 작건 한 기획사의 대표님인데 이 실리를 보고 이윤창천을 위해 연예인을 선택해야 하는 그런 위치에 있음에도 오히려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움직였다는 얘기입니다. 영웅님 역시 마찬가지죠. 실리를 따진 선택을 했다면 지금의 상태보다 더 자본주의적인 선택을 했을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때 영웅님의 계약 이적설부터 여러 이야기가 나왔죠. 물론 당연한 겁니다. 상업적인 구조를 살아가는 이 자본주의 시대에 자본주의적인 선택을 한다는 게 잘못된 건 하나도 없죠. 하지만 이 두 사람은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어떤 것이 감동을 주는지, 실리적인 추구보다는 감성적인 추구, 이득보다는 신뢰를 가지고 이 어렵고 힘든 치열한 경쟁 속에 연예계에서 지금 최고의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두 사람이었기 때문에 엄청난 시너지가 발생했고, 그것은 CJ ENM이라는 엄청난 대기업의 선택을 받게 됩니다. 그 선택을 받아 진행된 것이 바로 영님의 I'm 히어로 전국 투어 콘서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티빙에서 전세계 생중계 관람권까지 요번 주에 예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CJ ENM이 지금 어마무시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K-컨텐츠 메타버스 만든다. CJ ENM이 더 샌드박스와 손을 잡았다. 자, 무슨 말이냐? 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샌드박스라는 곳과 파트너십 협업을 맺었는데요. 이 더 샌드박스는 글로벌 대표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양쪽 회사 전부 다 글로벌 시장을 겨냥하여 K-컨텐츠의 메타버스, 한마디로 가상현실 공간에서 이 CJ ENM과 더 샌드박스가 일종의 이 부동산을 구축한다는 겁니다. 조금 이해가 되실까요? CJ ENM의 이 다양한 K 컨텐츠들을 더 샌드박스가 마련한 가상세계에 구현을 하게 되고 이것을 다양한 사용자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메타버스의 특징 중에 하나인 NFT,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불법 복제를 하거나 마음대로 가져다 쓸 수 없는 자체적인 컨텐츠, 이런 보호가 되어 있는 인터넷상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이 CJ ENM과 더 샌드박스가 독자적인 K 컨텐츠를 전 세계적으로 뻗쳐나갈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드라마, 영화, 예능, 공연, 다양한 국내 컨텐츠 사업을 선도하고 있는 CJ ENM은 이 협업을 통하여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가 더욱더 다양한 장르와 엔터테인먼트 컨텐츠로 풍성해질 것이다. 그리고 이번 협업을 시작으로 다양한 방식의 이 메타버스 가상 공간에서의 사업을 추진해 나갈 것이다. 우리의 현실 세계를 살아나가는 이 세계 외에 가상 인터넷 공간에 만들어 놓은 정말 무한한 방대한 컨텐츠를 저장해두고 할 수 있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이 공간을 이 엄청난 CJ ENM과 가상 세계 공간의 대표 주자를 할 수 있는 글로벌 기업인 더 샌드박스가 힘을 합쳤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 영웅님의 이번 컨텐츠 전세계 생중계 서울 콘서트 라이브도 이런 CJ ENM의 K 컨텐츠 중에 하나이고요. 이것을 더 샌드박스라는 이런 가상현실 공간에서의 기업이 이런 영웅님의 컨텐츠를 보호하며 다양한 컨텐츠를 생산, 제공을 한다면 그것이 바로 CJ ENM과 메타버스 기업인 샌드박스와의 이 협업 체결의 엄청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K 컨텐츠를 영웅님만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로 CJ ENM이 이 더 샌드박스가 깔아놓은 판 위에 화려하게 펼친다라는 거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영웅님의 이번 생중계 라이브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이 결과값으로 인해서 앞으로 이 CJ ENM이 만들어 나갈 이런 메타버스나 KT와의 협업 등 정말 다양한 무궁무진한 컨텐츠를 생산해내는 이 CJ ENM의 OTT 서비스인 티빙을 시작으로 이 다양한 파트너십이 계속하여 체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모조리 다 온라인을 통하여 전 세계로 송출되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우리나라의 드라마 또 K-팝 이 모든 것은요, 오프라인 현실 세계 공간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가상현실 공간, 즉 인터넷 온라인을 통하여 우리가 유튜브를 보는 것처럼 뿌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J ENM과 협업을 해나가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CJ ENM의 티빙에서 역사적인 서울 콘서트 생중계가 성료하게 된다면 지금 이런 JTBC에서 대서특필을 하고 있는 CJ ENM의 이 엄청난 행보에 힘입어 우리 영웅님 전세계 진출 어마무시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프로젝트들, 엄청난 컨텐츠들, 방대한 양들이 굳이 영웅님이 TV 방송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글로벌 슈퍼스타로서 성장할 수 있는 엄청난 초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오후에도 이토록 팩트를 기반으로 한 신나고 가슴 뛰는 소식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